백설공주와 독이 든 빗. 옛날 옛적 저 먼 나라에 백설공주, 앤턴 왕자, 그리고 일곱 난쟁이가 함께 사는 커다란 성이 있었어요. 어느 날 앤탄 왕자와 백설공주는 말을 타러 나갔고 일곱 난쟁이들도 산책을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숲속길 나무 뒤에서 누군가가 이것을 바라보고 있지 뭐예요? 바로 새하얀 머리카락에 주근깨가 많은 난쟁이 소녀였어요. 소녀는 근위병들과 키 큰 말들을 보고 놀라서 계속 숨어 있었어요. 며칠 후 헬라의 동굴 속에서 덩코브는 아직도 여왕 헬라가 다시 사람이 되도록 연구하고 있었어요.
비비디 바비디 부. 음, 음, 음? 여왕님을 되돌릴 수 있는 완벽한 아이디어가 있어요. 만약 젊은 왕자가 여왕님께 키스한다면?
덩코브는 마법의 책에서 젊음의 마법에 대한 부분을 펼쳤어요. 그리고 마법의 주문을 외웠죠.
수리수리 마수리, 나에게 젊음의 마법을 걸어다오.
덩코브는 아주 잘생긴 왕자님으로 변했어요. 헬라는 깜짝 놀랐어요. 덩코브는 개구리에게 부드럽게 키스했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개구리의 저주는 풀렸어요. <laughs> 네가 그런 것을 알아내는 머리를 가졌다고 어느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 이제 다시 못생긴 덩코브로 돌아가거라.
예, 여왕님. 하지만 전 지금 이대로가 너무 좋은데.
하지만 여왕이 손을 한번 흔들자 덩코브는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바로 그때 헬라 여왕은 동굴 바닥에 진흙 발자국이 나 있는 것을 알아챘어요. 덩코브, 쉿. 움직이지 마. 누군가가 또 있어, 여기. 헬라가 진흙 발자국을 따라 동그란 책장 뒤에까지 걸어갔어요. 책장 뒤에는 새하얀 머리카락과 주근깨를 가진 난쟁이 소녀가 있었죠. 너, 넌 누구야? 그리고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귀여운 주근깨 투성이 난쟁이는 숨어있던 곳에서 슬그머니 나왔어요. 제, 죄송해요. 어딘가 잠잘 곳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일곱 난쟁이가 산다고 하는 그 오두막집을 찾아서 숲속을 걷다가 제, 제 이름은 주근깨예요. 음, 주근깨라. 내가 널 도와주지. 일곱 난쟁이는 여기엔 없어. 백설공주가 사는 성에 살고 있지. 성 안에 산다고요? 걔네들은 자기네밖에 생각하지도 못해. 네가 이렇게 위험한 숲속에서 혼자 돌아다녀도 말이야. 신경 쓰지도 않을걸? <laughs> 여기 나의 수정부를 보아라. 헬라 여왕은 성 안에서 행복하게 지내는 난쟁이들을 보여주었어요. 그러자 주근깨 투성이는 외롭고 또 혼자 버려졌다고 느끼게 되었지요. 내게 비밀을 알려주지. 네가 백설공주를 위해서 뭔가 좋은 걸 좀 해줘야겠다. 그러면 난쟁이들이 모두 네 친구가 되어줄 거야. 자, 여기 이 빗을 가지고 가서 백설공주의 머리를 빗겨주렴. 그럼 너도 백설공주처럼 인기가 있게 될 거야. 그러면 너도 궁에 초대되어서 함께 살 수 있을지도 모르지. 헬라 여왕은 물론 빗속에 독을 넣었다는 것은 말하지 않았어요. 헬라는 그 독빗에 백설공주의 머리카락이 닿기만 하면 그 아름다운 백설공주를 못생기고 아주 늙은 공주로 만들게 하는 마법을 걸었죠. 주근깨 소녀는 그 빗을 받아 가방에 넣었고 사악한 여왕은 주근깨 투성이 소녀를 궁으로 향하는 길로 보냈어요. 주근깨 소녀가 숲을 걷는 동안 아름다운 새가 그녀의 머리 위로 날아갔어요. 새의 아름다운 깃털 중 하나가 주근깨 소녀의 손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녀는 그 아름다운 깃털을 머리에 꽂았지요. 이것은 마법임에 틀림없었어요. 왜냐하면 주근깨 소녀의 새하얀 머리카락이 갑자기 금발로 변해버렸기 때문이죠. 그녀는 자신의 머리카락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주근깨 소녀가 성으로 가고 있는데 일곱 난쟁이들도 일을 마치고 성으로 가기 위해 오고 있었어요. 그때 난쟁이들이 아름다운 금발을 가진 주근깨 소녀를 보게 되었죠.
어, 저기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우리랑 같은 난장인데. 와, 정말 아름다워.
난쟁이들은 주근깨 소녀에게 달려가서 그녀를 만났어요. 난쟁이들이 그녀와 악수를 하자 그녀의 볼이 금세 빨갛게 물들었죠.
안녕. 우리와 함께 성으로 가지 않을래?
네, 저도 갈래요. 헬라 여왕은 이 모든 광경을 수정부를 통해서 보고 있었어요. 여왕이 계획한 대로 일이 진행되는 것 같아 무척이나 기뻐하고 있었죠. 난쟁이들은 마침내 성에 도착했어요. 주근깨 소녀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과 커다란 성은 평생 처음 보는 것이었죠. 백설공주가 난쟁이들을 맞이하러 나왔어요. 어, 이런, 안녕. 새로운 친구가 여기 왔네. 난 백설공주라고 해. 넌 우리 일곱 난쟁이들의 새로운 친구구나. 네, 공주님. 제 이름은 주근깨 소녀예요. 감사합니다, 나의 공주님. 주근깨 소녀는 더 이상 혼자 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행복하게 성에서 살고 싶다고 말했어요. 내가 너를 위한 방을 마련할게. 정말 친절하시군요. 정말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가지셨어요. 제가 가져온 빗으로 공주님 머리카락을 빗어드리고 싶어요. 주근깨 소녀는 백설공주님의 머리카락을 빗어주기 시작했어요. 그 빗에 사악한 헬라 여왕의 마법의 독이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말이죠. 그 빗이 백설공주의 머리카락에 닿자 공주의 머리카락이 새하얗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어, 어, 어.
갑자기 백설공주의 얼굴도 늙고 주름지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공주님의 얼굴이 백설공주님. 공주님.
이제 되었군. 백설공주는 작은 수영장으로 달려가서 물에 비치는 자신의 모습을 보았어요. 어, 안 돼! 안 돼! 도대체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지? 난쟁이들은 즉시 주근깨 소녀의 손에서 빗을 빼서 물속에 던져버렸어요.
얘야, 왜 이러는 거니?
그 빗에 독이 들어있는지 몰랐어요. 헬라란 이름을 가진 어떤 여자가 백설공주님의 머리를 빗겨주라고 시켰어요. 죄송해요. 헬라! 기다려요, 잠깐만요. 공주님의 머리카락을 원래대로 돌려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원래대로 돌린다는 거야?
주근깨 소녀는 아름다운 깃털을 그녀의 머리카락에서 떼어내 백설공주의 머리카락에 꽂아주었어요. 그러자 백설공주의 아름다움은 천천히 되돌아왔어요. 고마워, 주근깨 소녀야.
모르는 사람한테는 아무것도 받지 말거라.
정말로.
잘했어.
그 후로 주근깨 소녀도 행복해졌죠.
<laughs>
그리고 소녀는 그녀의 친구들과 함께 살게 되었어요.
에, 백설공주가 다시 돌아왔어. 왜 나는 한 번도 이기질 못하는 거지? 백설공주, 사라진 왕자. 옛날 옛적 저 먼 곳에 백설공주님과 앤트완 왕자님이 살고 있는 가장 빛나는 커다란 왕궁이 있었어요. 그 둘은 서로를 너무나 사랑했죠. 아침마다 왕자와 공주는 정원을 산책했어요. 점심이 되면 말을 탔고 저녁엔 왕궁의 홀에서 함께 춤을 추며 행복하게 살았죠.
너무나 아름답군요. 당신은 저의 빛이에요.
당신과 함께 있을 때 저도 별처럼 빛나는걸요. 그 사악한 헬라 여왕이 추방된 이후로 마침내 그들의 왕국은 평화를 찾게 되었죠. 그렇게 추방된 헬라 여왕은 어둠의 숲에 갇히게 되었는데 그 안에서 독이 든 진흙으로 그녀만의 성을 지어 살았어요. 헬라의 칠칠치 못한 하인 덩커브는 여전히 복종했고 여왕은 마법 구슬로 백설공주를 염탐하곤 했어요. 구슬아 구슬아 백설공주를 보여다오. 으, 난 정말 미워 죽겠어. 내가 너의 소중한 왕자님을 부셔버리면 넌 슬픔으로 가득 차버리겠지? 그 누구도 나보다 아름다워서는 안 돼.
여왕님, 누구보다 아름다우십니다. 저보다도 아름다우세요. <laughs>
나가버려! 네 못생긴 얼굴은 보고 싶지도 않다고! 사악한 여왕은 수정구슬로 왕자가 성을 나서는 것을 보았어요. 헬라는 잠시 눈을 감고 자신의 계획을 어떻게 할지 생각해봤죠. 그리고는 바닷속에 갇혀있는 마법 거울을 불렀어요. 거울아, 거울아, 어둡고 둥글고 납작한 거울아, 어서 빨리 보이지 않는 덫처럼 왕자 앞으로 가거라. 깊은 바닷속 검은 마법의 거울은 바다에서 나와 왕자가 가는 길 앞으로 갔어요. 보이지 않게 모습을 바꿔서 왕자님에게는 덫이 될 수 있도록 말이죠. 왕궁에서는 백설공주의 가장 가까운 친구 일곱 난쟁이가 광산으로 일하러 가는 중이었어요. 매일 아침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들에게 다정한 키스로 배웅해 주었어요. 다들 조심히 다녀오세요. 왕자는 일곱 난쟁이들에게 광산의 광물을 파도록 했어요. 아름다운 보석들을 모을 수 있도록요.
저길 좀 봐! 저게 뭔데? 우와, 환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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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리야, 너 때문에 다 날아갔잖아. 어, 잠깐. 여기 뭐가 더 있는데? 어, 여기 바위 좀 봐봐.
난쟁이들도 처음엔 몰랐지만 그들이 찾은 건 정말로 귀한 마법의 먼지였어요. 무척이나 밝게 빛나서 난쟁이들은 그 먼지를 주머니에 가득 챙겨 넣고 다시 성으로 돌아갔어요.
이건 네 거, 저건 내 거. 자, 다 됐다, 다 됐다고. 자, 성으로 돌아가자.
한편 왕국 반대편에서는 앤트완 왕자가 백마인 프레고를 타고 여행 중이었어요. 왕자는 그녀의 아내 백설공주를 위한 빨간색 장미들을 꺾었어요. 그리고 나무 아래에서 너무나 아름다운 붉은 장미를 본 왕자는 말을 타고 그쪽으로 건너갔죠.
음, 음? 이리야, 프리고. 워워워워. 여기서 기다려.
하지만 안타깝게도 왕자는 바로 앞에 있는 검은 마법의 거울은 볼 수가 없었어요. 꽃을 향해 다가갈수록 그의 손이 사라졌지만 왕자는 보이지 않는 거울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갔어요. 그러다가 마침내 왕자가 사라져버렸지 뭐예요. 그걸 본 프레고는 큰 충격을 받았고 너무 겁이 나서 최대한 빨리 성으로 달려갔어요. 한편 검은 거울 속 어두운 숲에는 왕자가 누워 있었어요. 이게 모두 헬라의 계략이었지요. 앤트완 왕자여, 내가 너의 심장에 명령하노라. 내게 소중한 백설공주에 대한 모든 기억들을 모아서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다 지워버리도록 해. 그리고 오직 나에게만 충성하고 헌신하도록 해야 한다. 그러자 곧 앤트완 왕자가 깨어났는데 마치 다른 사람처럼 눈이 빨갛게 변해 있었어요. 결국 백설공주를 잊어버리고 사악한 여왕 헬라만을 섬기게 된 거죠.
무조건 복종합니다.
그 사이 왕자의 말인 프레고는 최대한 빨리 달려서 성에 도착했어요. 앤트완 왕자가 없이 혼자 돌아온 말을 보고 백설공주는 왕자에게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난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됐어요. 혹시 왕자님께 무슨 일이 생긴 거니? 어, 안 돼! 공주에게 뭔가 떠올랐어요. 공주는 헬라 여왕의 첫 번째 마법 거울이 숨겨져 있는 성 안쪽에 가장 멀고 어두운 방으로 뛰어갔어요. 진실만을 말하는 헬라의 거울에게 앤턴 왕자가 어디 있는지 물어보면 되겠다고 생각한 거죠.
왕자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는 일곱 난쟁이들은 이제야 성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백설공주가 뛰어다니면서 걱정하는 것을 보고는 그녀를 따라 첫 번째 마법의 거울이 숨겨져 있는 지하 감옥까지 따라갔어요. 백설공주는 마법의 거울 앞에 서 있었죠. 거울아, 거울아, 황금 거울아, 제발 좀. 하지만 그 거울은 대답이 없었어요. 백설공주는 다시 물어봤죠. 거울아, 거울아, 황금 거울아, 대답 좀 해줘. 마침내 거울이 대답했어요.
당신이 찾는 왕자님은 헬라가 어두운 숲에 가두었어요.
헬라, 역시 당신의 짓일 줄 알았어. 그러자 거울에 나타났던 모습이 사라지고 갑자기 헬라 여왕의 모습이 거울 속에 비쳤어요. 헬라 여왕을 본 일곱 난쟁이들은 너무나 무서워서 서로의 눈을 가려주었죠. 너의 소중한 왕자를 구하고 싶다면 거울 속으로 들어와서 찾아보도록 해. 백설공주는 왕자님을 구하기 위해 거울 속으로 한 걸음 다가갔어요. 그녀의 손이 거울 속으로 들어가자 그녀도 어두운 숲속으로 끌려 들어가 버렸어요.
가지 마요.
안 돼요.
안 기다려요.
공주님.
저런, 벌써 늦었어요. 백설공주는 천둥이 하늘을 밝히고 나무들은 어둠 속에서 불타오르는 마법의 숲에 도착했고 어떤 무서운 생명체들이 저 멀리서 기어오고 있었어요.
아이고, 어떡하나.
일곱 난쟁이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하지만 백설공주를 아끼기 때문에 그녀를 따라가기로 결정했죠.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들이 어두운 숲을 따라 걸어 들어가자 반딧불이들이 따라와서 길을 밝혀주었어요. 정말로 다행이었죠. 하마터면 호수에 빠질 뻔했으니까요. 공주와 난쟁이들은 조심스럽게 호수 속 돌 위를 깡총깡총 뛰어 가로질러 갔어요. 그때 갑자기 여덟 개의 발을 가진 거대한 문어가 물 밖으로 나와서 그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 무시무시하고 사악한 생명체는 난쟁이들을 한 명씩 낚아채서 앞뒤로 마구 흔들어댔죠.
아, 도와주세요.
아이고, 허리야.
아, 도와줘요.
도와줘요.
안 돼.
아이고.
문어가 공주를 잡으려고 하자 많은 반딧불이들이 그녀를 보호하려고 공주의 주변으로 날아왔어요. 고마워, 친구들. 정말 고마워. 제발 내 친구들도 구해줘. 더 밝게 빛나줘. 부탁해.
반딧불이들은 백설공주의 주위를 날며 더욱 강해지고 더욱 밝아졌어요. 그리고는 괴물 문어의 눈으로 날아갔지요. 더 밝게 해줘! 괴물 문어는 반딧불이들이 너무 성가시게 해서 난쟁이들을 놔주었고 결국 모두 탈출할 수 있었어요. 그 괴물은 거품을 내면서 다시 물속으로 들어갔지요.
아이고, 저희를 살리셨어요.
아슬아슬했어요.
엄청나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하지만 더 조심해야 돼요. 봐요, 저기가 헬라의 성일 거예요. 성 안에서는 헬라 여왕이 사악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녀는 덩코브의 밧줄이 필요했죠. 칠칠치 못한 덩코브는 발을 헛디뎌서 밧줄에 엉켜버렸어요. 헬라는 밧줄에게 마법을 걸었어요. 그렇게 덩코브에게서 쉽게 밧줄을 풀어냈죠. 그리고 여왕은 앤턴 왕자에게 백설공주를 마법의 밧줄로 잡으라고 명령했어요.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는 마침내 궁의 안뜰에 도착했어요. 그곳엔 헬라에게 잡힌 앤턴 왕자가 손과 발이 묶인 채로 서 있었어요. 백설공주는 왕자에게 달려가서 밧줄을 풀어줬어요. 하지만 그건 함정이었죠. 공주가 그를 만지자마자 마법의 밧줄이 백설공주의 손을 묶어버렸어요.
<laughs> 공주를 잡았습니다, 폐하.
그것을 본 일곱 난쟁이가 백설공주를 구하려고 달려왔지만 바로 그때 사악한 헬라가 왕자의 바로 뒤에 나타났어요. 마침내 백설공주, 너를 잡았구나. 당신의 짓일 줄 알았어. 정말 소름 끼치네요. 당신이 왕자님께 마법을 걸었나요? 그러자 백설공주를 마법의 불로 없애버리기 위해 헬라가 다가왔어요. 마법의 불꽃은 준비되어 있었죠. 난쟁이들이 모두 겁에 질린 가운데 실리가 재빨리 왕비를 막으려고 앞으로 뛰어나갔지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러자 작은 주머니가 공중으로 날아갔고 바로 그 광산에서 찾은 마법의 먼지가 백설공주에게 날아가 손에 닿았어요. 그러자 밧줄이 풀어졌어요. 풀어졌어.
얘들아, 광산에서 봤던 먼지가 마법을 풀었어. 봐봐.
어? 뭐야? 음, 그 광경을 본 백설공주는 그녀의 목걸이가 광산의 별먼지로 만들어졌다는 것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그녀의 목걸이 뚜껑을 열어 별먼지가 앤턴 왕자에게 날아가도록 불었지요. 그러자 정말로 왕자는 마법에서 풀려났고 원래의 왕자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밧줄! 덩콩! 마법의 밧줄! 하지만 앤턴 왕자가 더 빨랐어요. 밧줄을 낚아채서 덩코브에게 던졌죠. 그랬더니 마법의 밧줄이 덩코브를 돌돌 말아 꼼짝할 수 없게 만들었어요. 이걸 본 난쟁이들도 광산에서 가져온 마법의 먼지를 사악한 헬라에게 불었어요. 마법의 먼지가 여왕 주변에 있던 마법의 불꽃을 꺼버렸고 마침내 헬라가 석상으로 변해버렸답니다.
그리고는 모든 마법의 먼지들이 바람에 실려 어둠의 숲 전체로 날아갔어요. 결국 어둠의 숲은 다시 아름다운 곳으로 바뀌게 되었죠. 숲은 다시 나뭇잎과 푸르른 잔디, 그리고 꽃으로 가득했어요. 그렇게 헬라가 석상으로 변하자 그녀의 사악함도 드디어 끝이 났지.
<laughs> 만세!
그 숲에는 이제 사랑과 우정만이 자리를 잡을 수 있었어요. 백설공주와 왕자, 그리고 일곱 난쟁이들은 그들의 성으로 돌아왔고 모든 것이 아름답고 평화로웠던 예전으로 돌아갔답니다.